다 답이 정해져 있는 걸 누구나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왜 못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강성 지지층만을 바라보는 그런 정치는 자신을 위한 정치지 국민의힘이랄지 보수를 위한 정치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과감히 이걸 끊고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강성 지지층이 있다고 하면 설득을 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 맞죠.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지금 구치소에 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제 비상계엄이 일 주년인데 거기에 대해서 사과 반성 한마디도 없어요. 그걸 정당화시키는데 계속적으로 반국가 세력 폐악질 이런 얘기를 하는데 민주당 입법 폭거 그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왜 비상계엄으로 이걸 하려고 하냐 이거예요. 그러면 지금 특검의 어떤 수사 과정을 쭉 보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처음에 반국가 폐악질, 의회 폭거, 스물두 번의 탄핵. 아 그래, 그럴만도 하다. 하지만 비상계엄을 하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재판이 진행된 걸 보니까 그게 아니고 자신의 부인을 위한 비상계엄 아니었어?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적인 목적으로 비상계엄을 이용하려다가 실패를 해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결과가 됐다. 근데 이게 자신만 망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엄청난 국가적인 재난을 초래했고 보수의 괴멸을 이끌어왔고 또 내란이랄지 비상계엄에 조금만이라도 관계 있는 사람들은 다 기소되고 구속되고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자기의 성찰이 있어야죠. 근데 그런 성찰이 없는 사람에게 뭘 그렇게 막 목숨 걸고 저렇게 지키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 새로운 길을 가야죠. 제가 볼 때는 그냥 반성이 아니고 석고대죄할 정도의 진지한 반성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걸 못하고 어떻게 국민에게 다가갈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국민한테 표를 달라고 해요? 아무리 이재명 정권이 잘못한다 하더라도 아, 나가서 투쟁을 해봐요. 누가 거기에 동의하고 박수 보내겠습니까? 자신들부터 잘못한 게 있으면 반성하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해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동의하는 거 아니에요. 장동혁 대표가 아주 아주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